오늘은 참 오랜만에 하는 거죠? 네, 지금 렉이 엄청 걸리진 않네요. 이게 히로빈의 대저택인데요. 서버고요. 맞출게요. 지금 렉이 좀 걸리긴 하지만 이거 침대 있고요. 밤에 자라고 있고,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고요. 이거는 벽난로 이거 왜 안 되는지 모르고 장애하루겠지? 네, 그리고 히로빈 저택이 좀 넓은디 일단 밖으로 나가볼게요. 불러만 부셔도 돼요. 이거는 정해진 규칙이 없기 때문에 이거 신기하게도 같이 내려가요. 진짜 신기하죠. 여기 좀 추가된 아이템은 없고요. 엄청 되게 넓어요, 이게. 자, 이게 뒷면인가요? 앞면인가? 이게 뒷면. 잠깐만. 잠깐만. 모형 아니죠, 얘? 우리 진짜네? 헐, 안 돼. 터지면 안 되는데, 얘. 여기가 히로빈 방인 것 같아요, 여기가. 여기 볼록다란. 여기가 히로빈 저택의 앞면입니다. 원래 걸린다. 이렇게. 엄청나게 넓어요. 그리고 거대하죠. 이것으로 히로빈의 대저택 모두 리뷰였습니다. 안녕.